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먼저 저희 엄기준 씨부터 모시고 촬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대해진 악으로 더 막강해져서 돌아온 엄기준 씨인데요. 저희 시선은 왼쪽부터 먼저 봐주시고요. 가운데 그리고 오른쪽으로 순서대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거짓이 진실이 된 세상인 우리 매튜리가 어떤 결말을 맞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지금 시선 봐주시고 계신데 카메라를 향해서 약간 매튜리의 그 서늘하고 카리스마 있는 눈빛을 좀 장착하고 함께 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가운데 봐주셨고요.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즌투를 기다려온 시청자분들한테 손을 한번 흔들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잠시 대기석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욕망의 화신이죠. 황정음 씨 모시고 또 단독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시선은 저희 왼쪽부터 봐주시면 되고요. 돌아오셨는데요. 딸 방다미의 죽음과 맞바꾼 성공을 지켜내기 위한 금나희의 야망과 변화를 섬세하게 그려낼 우리 황정음 씨의 압도적인 연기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금나희 씨, 우리 황정음 씨도 한번 전매 특허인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그리고 약간 어, 또 부드러운 모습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손하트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혹시? 네, 아주 귀여운 K하트 보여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황정음 씨는 잠시 무대 아래 대기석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준 씨 모시고 단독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시선은 저희 왼쪽부터 봐주시면 되고요. 네, 이준 씨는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복수자 민도혁 역을 맡았습니다. 지난 시즌 매튜리에 맞서서 사이다 복수전을 펼칠 이 민도혁의 활약이 무척이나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매튜리한테 경고장 한번 날리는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laughs> 경고장 한번 날려주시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지금 엄기준 씨가 굉장히 어이없어 하시긴 하는데 <laughs> 한 번만 다시 부탁드린다고 합니다. 네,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아, 엄청난데요. 그리고 어, 예, 아직 들어가지 마시고 훈훈한 손하트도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볼하트로 또 이렇게 예, <laughs> 부끄러워서 잠시 시선을 아래로 떨구셨는데 예, 귀여운 볼하트도 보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을 받은 우리 이유비 씨 모시고 단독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시선은 저희 왼쪽부터 이쪽부터 봐주시면 되고요. 이유비 씨는 거짓으로 만들어진 만인의 스타 한모네 역으로 다시 한번 돌아왔는데요. 욕망을 숨기고 살아가는 스타에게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도 이미 한모네의 어떤 감정을 함축한 어떤 복잡 미묘한 눈빛으로 사진을 촬영하고 계신데, 우리 또 한모네는 아이돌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돌답게 귀여운 하트도 또 보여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아주 귀여운 하트를 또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무대 아래 대기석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시선은 왼쪽부터 봐주시면 되고요. 가운데 그리고 오른쪽 봐주시면 됩니다. 에서도 끝없는 욕망을 드러낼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희 우리 신은경 배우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편성 아이디 영상에서 아주 인상적인 윙크를 보여주셔가지고 혹시 윙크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 윙크였거든요. 예, 역시나 신은경 씨입니다. 예, 저희 손도 한번 흔들어 주셔도 괜찮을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잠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윤종훈 씨 모시고 단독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laughs> 시선은 왼쪽부터 봐주시면 되고요. 우리 윤종훈 씨는 힘과 권력을 얻기 위해 여전히 매튜리의 극적 재미를 더하고 있죠. 이번에는 고명지와 위장부부 생활을 시작하면서 뜻밖의 변화를 맞게 된다고 하는데요. 양진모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많은 분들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카메라를 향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손하트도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또 손하트도 귀여운 손하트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촬영 다 마치셨으면 저희 대기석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우리 또 윤종 씨와 함께 단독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고요. 조윤희 씨는 고명지 역을 맡았습니다. 위장 부부를 선택한 이유를 좀 지켜봐 주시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역시나 우리 조윤희 씨도 역할은 굉장히 강렬하지만 여기서는 손하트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아주 사랑스러운 손하트를 또 보여주고 계십니다. 얼마나 또 카리스마 있는 고명지 역을 해주실지 기대가 되고요. 대기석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독 촬영인데요. 이정신 씨 모시고 단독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역시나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고요. 저희 포털업계 일 위 세이브의 범상치 않은 씨이오 황찬성 역을 맡아 적용을 하게 될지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향해서 우리 지금도 맛있는데 천재적인 세이브 대표의 아우라를 한번 보여주시는 포즈 있을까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천재적인 세이브 대표의 아우라는 하트였다는 거를 저희가 알게 됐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 사실 이제 칠 인의 부활 같은 경우에 무대가 꽉 차죠. 거기 가운데, <laughs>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네. 딱 좋습니다. 지금 아주 좋습니다. 저희 그러면 시선은 역시나 왼쪽부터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가운데도 시선 한번 봐주시고요. <laughs> 네, 오른쪽 저쪽 시선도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또 마치 이정신 씨가 손을 흔들어 주셨고 함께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보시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또 이렇게 배우분들 다 모였는데 손하트 한번 다 같이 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네, 각자 또 손하트 지금 네, 유비 씨는 가운데에서 하트를 딱 보여주시고 다른 분들은 모두 K 하트를 또 보여주, 어, 이준 씨도 또 하트 보여주고 계시네요. 다 같이 가운데로 시선 맞춰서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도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저희 또 오준혁 감독님 모시고 촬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요. 자, 오준혁 감독님 모시고 단체 사진 포토타임 마무리 한번 지어보면 시선 다시 또 저희 가운데 함께 봐주시고요. 네, 워낙 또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칠인의 부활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화이팅 한번 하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저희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저희 오른쪽도 함께 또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잠시 대기하셨다가 무대가 세팅되면